오, 강남이 이렇게 되다니.
도와줄 일이 있... 이슬비양, 잠시 시간을 내주게. 자네에게 긴히 할 이야기가 있어. 우선은 감사의 인사부터. 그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해줬네. 솔직히 자네가 제대로 지원도 없는 상황에서 이 정도의 전과를 올려줄 거라곤 기대하지 않았어. 자네의 노고에 경의와 감사를 표하는 바이네.
아, 너무 갑작스러운 칭찬이시네요. 아직 아스타로트가 남아있어요. 칭찬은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린 뒤에 해주세요.
아니, 자네가 더 이상 목숨을 걸고 작전에 임할 필요는 없네. 방금 전에 신서울 지부와 유니온 총본부의 승인이 떨어졌어. 위상 반전탄으로 데미플레인을 격추시켜도 좋다는 승인이 말이야. 지금까지는 데미플레인 주변에 보호막이 형성되어 있기도 했고 강남에 미칠 타격이 우려돼 사용을 주저해왔네. 하지만 이제 보호막은 사라졌어. 또 우리에겐 시간이 없고 위상 반전탄을 사용하겠어. 그래서 데미플레인을 격추시킬 것이네. 그것만이 신서울과 시민들을 구할 길이야.
강남만을 희생시켜서 신서울 전역을 구한다는 건 확실히 지금 시점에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긴 하군요. 하지만
나도 이런 결정을 내리고 싶진 않았네. 하지만 이렇게 계속 자네에게만 매달려 있을 수도 없지. 이건 결정된 사항이야. 이제 번복될 일은 없네. 그러니 그렇게 알고 강남에서 퇴각할 준비를 하게나. 유니온도 나도 자네의 노고를 잊지 않을 것이야. 그럼 이만 물러가게.
알겠습니다, 국장님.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
치료해줄게요. 어우, 왔군요. 저한테도 퇴각을 준비하라는 명령이 내려왔어요. 일이 이렇게 돼서 정말 유감이네요. 사태가 진정되면 강남 거리를 한번 산책하고 싶었는데 말이죠. 질문이 있습니다, 캐롤 요원님. 만일 위상 반전탄이 데미플레인에 사용된다면 강남에 어떤 여파가 미치는 거죠? 자세히 말씀해 주셨으면 해요. 지금까지 나타난 데미플레인들의 경우에는 규모가 작고 출현한 고도가 성층권보다 높았기 때문에 처리의 후폭풍이 미미했어요. 하지만 지금 강남 상공에 출현한 데미플레인은 달라요. 강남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출현했고 규모도 역대 최고죠. 만일 저 데미플레인을 위상 반전탄으로 외부 차원에 강제 반전시킨다면 일 차로 강력한 충격파가 지상을 덮칠 거예요. 이 정도 거리라면 강남의 중심부가 고스란히 충격파의 영향권 안에 들어와요. 그리고 이 차로 데미플레인의 잔해와 낙진이 강남 거리에 떨어지겠죠. 이 잔해와 낙진은 인체에 유해한 방사능을 뿜어댈 거고요. 한마디로 강남 일대는 죽음의 땅이 될 거예요. 누구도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곳이 되겠죠. 죽음의 땅이라니.
강남이 그렇게 된다는 건가요? 우리 팀의 임시본부도 거기에 있는데요?
하지만 만일 지금 위상 반전탄을 쓰지 않는다면 데미플레인이 완전히 우리 차원에 구현될 거예요. 그러면 그 즉시 우리 차원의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지상으로 낙하하겠죠. 결과는 위상 반전탄을 사용했을 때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아니, 오히려 악화되는 셈이죠. 신서울 한복판에 차원종들의 전진기지가 생기는 셈이니까요. 힘들겠지만 받아들이세요. 내가 해줄 말은 이것뿐이네요. 몸에 이상이 생기면 언제든 찾아와요.
김유정이에요. 어때? 퇴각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니? 서두르렴. 앞으로 몇 분 뒤면 위상 반전탄을 실은 전투기가 강남에 도착할 거야.
작전에 토를 달 생각은 없지만 정말 이게 최선일까요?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만하자. 분한 건 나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정말 이제는 다른 방법이 없어. 이것 말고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어떻게든 살아남고 강남을 제외한 신서울을 지키는 것뿐이야. 오늘의 이 분노를 기억하자. 그리고 언젠가 차원종들에게 이 빚을 갚아주는 거야. 그렇게 해줄 수 있겠지, 슬비야?
알겠습니다. 지시라면 따를 수밖에 없죠.
김유정이에요. 피, 어, 자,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갑자기 무전기가 제멋대로 작동하기 시작했어. 주파수가 멋대로 바뀌고 있어. 이 주파수는 강남 상공에서 흘러나오는 거야.
<laughs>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짠! 옆에 나도 있지롱. <laughs> 잘 들리지?
애쉬와 더스트, 너희들 때문에 강남이 이렇게 된 거나 마찬가지야. 반드시 복수하겠어.
지난번 일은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 우리로서도 그것 이외에는 목표를 달성할 수단이 없었거든.
그래. 따지고 보면 이게 다 너희가 우릴 방해한 탓이야.
그게 무슨 뜻이지?
<laughs> 알고 싶으면 이리 와서 우리랑 이야기 좀 하자.
아스타로트를 처치할 방법이 있다고 말했지. 그게 사실이야?
그래, 방법은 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이지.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너도 뭔가를 희생시키지 않으면 안 돼.
그래. 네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말이지.
희생이 필요하다고? 무엇을 희생하면 되는 건데?
<laughs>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말라고. 너희는 이미 다부를 향하는 열쇠를 갖고 있으니까.
그래.
너흰 지금 그 칼바크 턱스를 데리고 있잖아?
뭐? 칼바크 턱스?
우리 입으로 설명하기보다는 그 녀석에게 듣는 편이 나을 거야.
그래, 그 녀석에게 아스타로트를 물리칠 방법을 물어보라고.
그런 다음에 다시 우릴 찾아와. <laughs> 넌 다시 우릴 찾아오게 되어 있어.
그럼 그때 다시 보자. <laughs>
부디 무사히 돌아와요.
만나서 반갑네. 자, 그건 그렇고 자네가 애쉬와 더스트들과 나눈 대화는 우리 쪽에서도 듣고 있었네. 칼바크턱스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라니. 그자가 대체 무엇을 알고 있다는 거지? 어쨌든 이야기를 들어보고 판단해야겠군. 지금 수용소에 구금된 칼바크턱스와 통신을 연결해보겠네. 잠시만 기다려보게나. 도와줄 일이 있으면 오래 기다렸네. 칼바크턱스와 연결이 됐어. 지금 스피커폰으로 돌리지.
<laughs> 슬슬 날 찾을 거라고 생각했네. 검은 양팀. 시간이 없을 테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 나를 살려둔 건 현명한 판단이었어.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릴 방법을 아는 건 나뿐이니까.
어서 말씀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그를 쓰러뜨릴 수 있죠?
원래는 내 손으로 직접 차원종들을 이끌고 이 업을 짊어지려 했지. 유니온의 고위층이 연루된 이상 클로저들을 믿을 수 없었거든. 하지만 자네는 다른 클로저들과는 다른 것 같고. 그러니 이제 자네들에게 내 과업을 물려주기로 하겠네. 우선 자네들이 알아야 할 것은 아스타로트가 용의 위광이라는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야.
용의 위광?
용의 위광을 가진 존재는 용의 영지 내에서 절대적인 지배력을 가지게 되네. 위상력을 지닌 자는 그 지배력에서 벗어날 수 없지. 한마디로 아스타로트가 자신의 영지인 데미플레인에 있는 한 내 주인님조차도 놈을 쓰러뜨릴 수 없다는 이야기야. 이는 너희를 비롯한 클로저들한테도 마찬가지지. 자네들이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릴 수 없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야. 아스타로트가 데미플레인에 있는 한 클로저도 차원종도 놈을 쓰러뜨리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말이네.
<laughs> 하지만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해. 바로 아스타로트 자신이 헤카톤 케이를 쓰러뜨렸을 때 취한 방법이 말이지.
돌려서 말씀하시는 건 그 정도면 충분해요. 어서 그 방법부터 가르쳐주세요.
그래주고 싶지만 지금쯤 그쪽으로 위상 반전탄을 실은 전투기가 가고 있겠지? 그걸 막는 게 우선이 아닌가? 남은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일단은 그것부터 막은 다음에 다시 내게 연락하게. <laughs> 그럼 이만 실례하지.
무전은 끊겼군요. 데이비드 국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 것 같네. 하지만 칼바크는 인류에 대한 반역 행위를 저지른 자야. 그의 말을 순순히 믿어도 된다고 보나.
일단 들어보고 난 다음에 결론을 내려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 알겠네. 자네의 판단을 믿어보지. 위상 반전탄의 투하를 중지시키겠어. 그 대신 이제부터 더 혹독한 임무가 기다릴 거야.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
김유정이에요.
<laughs> 또 보는군. 결국 위상반전탄의 발사는 포기한 모양이지. 그렇다면 너는 내 제자가 될 자격을 얻었노라. 지금부터 들려줄 나의 복음을 똑똑히 귀에 새기게나. 앞서 말한 것처럼 아스타로트에게는 용의 위광이 있고 그 위광이 있는 한 클로저도 차원종도 그에게 손을 댈 수 없어. 그리고 그 위광은 원래 헤카톤 케일이 가지고 있던 것을 아스타로트가 모반으로 빼앗은 거지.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
어떤 부분이 이상하다는 건지 구체적으로 말씀해보세요.
아스타로트 말이야. 그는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존재였던 헤카톤 케일을 쓰러뜨리고 용의 위광을 빼앗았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던 것일까? 그리고 나의 주인님 애쉬와 더스트께서는 나와 유하나로 무엇을 하려고 했던 것일까? 이 질문의 답을 찾아낼 수만 있다면 자네들은 아스타로트를 토벌할 수 있을 것이네.
지금 수수께끼 놀이나 할 시간은 없어요. 칼바크 턱스 씨, 제대로 답을 가르쳐주세요.
이미 너는 답을 알고 있다, 검은 양이여. 목자는 양을 풀밭으로 인도할 뿐 풀을 뜯는 건 양의 의지다. 네가 어느 풀을 뜯을지 지켜보고 있으마. <laughs>
통신은 끊어졌어. 정말 자기 할 말만 하는 사람이구나. 그나저나 확실히 이상한 일이긴 해. 칼바크의 말처럼 용의 위광이 위상력을 가진 자에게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면 말이야. 아스타로트는 무슨 수로 그 위광을 헤카톤 케일에게서 뺏은 걸까? 또 애쉬와 더스트는 칼바크와 유하나로 뭘 하려고 했던 걸까? 아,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구나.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어. 너도 한번 고민해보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서 말이야. 혹시 힌트를 얻을지도 모르잖니? 건투를 기원해요.
특경대의 지원이 피...
음,
잘 모르겠는걸.
왜 그렇게 인상을 쓰고 계신가요? 무슨 고민이라도 있으세요?
어, 유정 씨가 너와 칼바크가 나눈 통화 내용을 녹음해서 나한테 파일로 전달해줬거든. 무슨 뜻인지 알 것 같냐고 말이야. 그래서 일단 쭉 들어보긴 했는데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아스타로트한테는 용의 위광이란 능력이 있고 그 능력 때문에 차원종도 클로저도 그 녀석을 못 이긴다는 거잖아. 그럼 그건 한마디로 무적이라고 말해도 되는 거잖아? 차원종도 클로저도 그 녀석을 못 이긴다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근데 왜 무적이라고 안 하고 차원종도 클로저도 못 이긴다라고 한 걸까? 그것도 몇 번씩이나 말이야.
과연 듣고 보니 좀 어색한 표현이네요. 흘려 넘겨서는 안 될 사안일지도 모르겠어요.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언니. 정말 고마워요.
어, 그, 그래? 난 그냥 이해가 안 가는 걸 이해가 안 간다고 말했을 뿐인데. 아무튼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야. 다른 사람들한테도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니 한번 찾아가 봐. 아직 진 게 아니야. 우리가 남아있으니까.
내, 내가 아니라...
아, 또 만나서 반가워요. 훈련 프로그램 체험 때문에 오신 거죠?
이, 이 다음에 신비한 이
그런데 지금은 다른 요원님들이 프로그램을 이용 중이세요. 곧 끝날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음, 대기하는 동안 잠시 드라마나 감상해야겠군.
어? 우리 슬비 뭐 보는 거야? 재밌는 거면 나도 같이 보자.
어, 유리잖아. 훈련 프로그램을 마치고 돌아온 거구나. 수고 많았어.
그래서 이번엔 또 무슨 막장 드라마를 보고 있었던 거야?
이세아도 있었군. 신뢰되는 말은 하지 말아줘. 이 엑스와이지 파일은 결코 막장 드라마가 아니야. 외계인들에게 납치를 당해 개조 수술을 받는 바람에 초능력을 쓸 수 있게 된 에프비아이 요원들이 그 초능력으로 외계인과 맞서 싸운다는 내용의 걸작 드라마지. 특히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에피소드에서는 남자 주인공이 실은 외계인의 핏줄을 이어받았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져. 게다가 남자 주인공과 사랑에 빠졌던 여주인공이 실은 어렸을 때 외계인에게 납치당한 주인공의 배다른 여동생이었다는 사실도 밝혀지고.
아, 막장 드라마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라니까 그러네. 엑스와이지 파일은 인간의 본질이 무엇인지 탐구한 걸작 드라마야.
음, 잘은 모르겠지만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나도 같이 좀 보자.
아, 잠깐! 기왕 볼 거면 일 화부터 차근차근 감상하도록 해. 우리 집에 블루레이 박스가 있으니까 그걸 빌려줄게.
블루레이? 음, 그게 뭐야? 블루가 파란색이라는 건 알겠는데 레이는 뭐지? 음, 되게 예쁜 여자 이름 같긴 한데.
그 태도를 보니 집에 블루레이 플레이어가 없나 보군. 어쩔 수 없지. 그럼 디브이디를 빌려줄게. 화질은 좀 떨어지지만 이쪽은 우리말 더빙이 되어 있어서 이해가 더 잘 될 거야.
디브이디? 어, 그건 또 뭔데? 참치에 많이 들어있는 뭐 그거 말하는 건가?
그건 디에이치에이야. 디브이디 플레이어도 없는 거야? 어쩔 수 없군. 언제 한번 내가 사는 맨션에 놀러와. 같이 일 화부터 감상하자.
<laughs> 그래도 돼? <laughs> 신난다! 슬비네 집에 놀러 간다!
뭐, 뭘 그렇게 기뻐하는 거야?
그야 당연히 기쁘지. 우리 슬비네 집에 가게 됐으니까 가서 슬비 냄새 잔뜩 맡고 와야지.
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자꾸 그러면 초대한 거 취소할 거야!
어, 그, 그건 싫어. 알았어. 이상한 소리 안 할게. 이상한 짓만 좀 할게.
이상한 짓은 또 뭔데? 어, 뭔진 모르겠지만 하지 마!
저기 끼어들어서 미안한데 너 훈련 가야 하는 거 아니었어?
아, 그렇지. 깜빡하고 있었군. 난 이만 훈련에 참가하겠어. 그럼 이따가 보자, 유리야.
대박 찬스예요! 팀원분들과 이야기는 잘 나눠보셨나요? 언제 봐도 사이가 좋아 보이네요. 저희 팀원들은 절 놀리기에 바쁜데 얼마 전에는 제 이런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페이스노트에 올렸지 뭐예요? 조쿤도 천 개 넘게 받아버렸고 으, 이제 시집은 다 갔네요. 통돌이하고 결혼해야 하나? 아, 또 이용해주세요.
반가워요. 어, 슬비야, 생각났어. 생각났다고.
뭔가를 떠올리신 모양이군요. 어떤 거죠?
너랑 칼바크라는 사람이 나눴던 대화 내용을 들어보던 중에 퍼뜩 그게 생각이 나더라. 헤카톤케일의 정신과 접촉했을 때 헤카톤케일이 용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 용의 위광은 인간도 차원종도 아닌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힘이라고 말이야.
인간도 차원종도 아닌 자라고요?
응, 틀림없이 그랬어. 아스타로트가 인간도 차원종도 아닌 존재라면 그래서 헤카톤케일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용의 위광은 인간과 차원종한테만 통하는 거라고 하잖아.
문제는 인간도 차원종도 아닌 존재가 실재한다면 그것의 정체가 대체 뭐냐는 거예요. 혹시 짐작가시는 게 있나요?
어, 나, 나는 잘 모르겠다. 어, 무능해서 미안해. 아, 그렇지. 캐롤 씨라면 뭔가를 알지 않을까? 그분은 이런 거 전문이잖아. 캐롤 씨한테 가서 한번 여쭤봐. 나도 내가 알아낸 사실을 그분께 전달할 테니까. 아, 쓸모없는 클로저라.
의료 지원이란... 어우, 왔군요. 안 그래도 막 오세린 요원이 보낸 메일을 확인한 참이에요. 그래요. 이제야 감이 잡히네요. 칼바크턱스의 말이 무슨 뜻인지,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도요. 하지만 이 방법을 당신한테 말해줘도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부탁드립니다, 캐롤 요원님. 제게 그 방법을 가르쳐주세요.
휴, 그런 눈으로 쳐다보니 거절할 수가 없네요. 좋아요. 내 가설을 말해줄게요. 우선은 이것부터 짚고 넘어가죠. 편의상 뭉뚱그려서 위상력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말이에요. 정확히는 차원종이 사용하는 위상력과 인간이 사용하는 위상력은 상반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는 차원종이 사용하는 위상력을 제일 위상력, 인간이 사용하는 위상력을 제이 위상력이라고 불러요. 제일 위상력과 제이 위상력은 성질이 정반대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반발하죠. 마치 내부 차원과 외부 차원이 반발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이 두 형태의 위상력 이외에도 제일 위상력과 제이 위상력이 조화를 이룬 상태의 위상력을 가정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들은 이 새로운 개념의 세 번째 위상력을 제삼 위상력이라고 불러요.
제삼 위상력?
하지만 아직까지 제삼 위상력의 사용자는 확인된 적이 없어요. 인간에게서도 그리고 차원종에게서도요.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인간은 제이 위상력만을, 차원종은 제일 위상력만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만일 제삼 위상력을 사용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그건, 그건 인간도 아니고 차원종도 아닌 존재. 바꿔 말하면 반은 인간이고 반은 차원종인 존재뿐일 거예요.
반인 반차원종. 그건 칼바크턱스잖아요.
Yes. 그리고 한때 고치화됐던 유아나 역시 여기에 포함되죠. 애쉬와 더스트가 그들을 그렇게 만든 이유를 이제 알 것 같네요. 아스타로트가 가진 용의 위강은 인간과 차원종 양측 모두의 위상력을 무력화시켜요. 즉, 제일, 제이 위상력으로는 놈을 해치지 못해요. 그래서 제삼 위상력을 사용할 수 있는 존재, 칼바크턱스나 유아나 같은 반인 반차원종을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칼바크턱스가 말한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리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가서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클로저.